예림단장 칼럼입니다. 오늘은 줄지어 선 우상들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줄지어 선 우상들. 기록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달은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로마서 3장 10절 11절 말씀입니다. 우상 숭배자들은 유일신으로 만족하는 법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한 분 외에 다른 신이 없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천성적으로 참된 하나님에 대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명기 5장 9절에서 하나님이 그것들이란 복수형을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아 우상숭배의 영에는 탐욕스러운 숭배의 욕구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인간의 본성은 무엇이 되었든 하나님 아닌 것을 바라보기 때문에 이내 거기에 싫증을 느끼고 자신의 욕망을 채워줄 또 다른 것을 찾아다니기 시작합니다. 우상숭배의 영은 본질적으로 결코 채워줄 수 없는 끝없는 욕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상숭배자는 자신이 선택한 피조물에 조각하던 일이 만족스럽지 않을 경우 더 고분고분하고 조각하기 쉬운 재료를 선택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한동안 세워놓았던 우상은 그 자리에서 내동댕이 쳐버리고 또 다른 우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지나간 과거로부터 지속시켜 온 관계와 사물을 가지고 소위 우상의 행렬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 대부분이 엇비슷한 우상들을 나열해 놓고 있습니다. 유아기 때는 어머니만을 바라보며 우리가 원하는 때에 원하는 것을 얻고자 합니다. 어머니가 우리를 먹여주시는 것은 하나님이 어머니를 통해서 그의 원하시는 때와 방법을 따라 채워주시는 것이라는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우리 자신이 우상숭배자라는 사실을 미처 인식하지 못한 채 울고 웃고 짜증 부리고 애교도 부리는 등 다양한 긍정적, 부정적 도구를 사용해서 우상을 조각해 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잘 쓰는 도구는 더욱 잘 갈고 닦고 별로 이득이 없는 도구는 내버리고 다른 것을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 어머니는 내가 원하는 것에 그리 큰 관심을 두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자신이 원하는 때에 자신이 원하는 방법으로 우리에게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스스로 자기 안에 우상을 세울 수밖에 없습니다. 시편 115편 3절을 봅시다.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우상숭배의 영의 영향력 아래서 인간은 자신이 하나님이며 자신이 좋아하는 그 어떤 것이라도 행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는 참된 하나님, 그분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네, 줄지어 선 우상들 내일 더 자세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예림단장 칼럼이었습니다.